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XRP 리플 가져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참여하셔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흐름부터 먼저 짚고 가볼게요. 비트코인이 지난 급락 이후 하락세가 어느 정도 일단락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번 하락의 배경을 다시 한번 복귀해보자면 디파이 해킹 이슈와 최근 들어서는 고래 단기 현금화, 주식시장 강세로 인한 자금 이동, 미국의 셧다운 리스크, 그리고 미중 지정학 불확실성까지 이 모든 것이 한꺼번에 겹쳤죠. 그러니까 시장 심리지수가 바로 극단적 공포로 밀려버린 겁니다. 눈에 보이는 화면은 새빨갛고 뉴스도 다 비관론으로 꽉 찬 상황이고요. 근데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냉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흐름의 본질은 하락이 아니라 포지션 정리 플러스 수급 재배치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잠시 넘어가서 같이 보시게 되면 지금 비트코인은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월가 매크로 전문가 조르디 비서가 최근에 한 이야기가 아주 정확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비공식 IPO 단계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초기 고인물, 장기 보유자 일부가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물량을 새로운 장기 투자자들이 받아가는 구조적 교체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건 자산이 더 넓은 손으로 퍼지는 강세장 준비 과정이에요. 주식시장으로 치면 상장 후 기관 대중 매수세가 들어오는 시기처럼요. 다시 넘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차트가 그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두 차례 대규모 청산과 롱 스퀴즈 이후에도 저점 부근에서 반복적인 매수벽이 등장했고 긴 아래꼬리 캔들이 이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죽지 않고 터지고 있다는 건데요. 자, 이게 무엇을 뜻하냐? 이건 전형적으로 바닥에서 물량을 받는 세력의 패턴이에요. 즉, 진짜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라는 겁니다. 게다가 오늘 다시 미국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가 나란히 순유입으로 전환됐습니다. 이건 기관 자금이 여전히 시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예요. on-chain 데이터도 장기 보유자의 매도세는 거의 없고 해시 레이트 역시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결론은 간단하다는 거예요. 이번 열흘간 보여주고 있는 조정세는 힘 빠짐이 아니라 에너지 충전 과정이고 현재 움직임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올해 마지막 준비 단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리플 차트 같이 보시면요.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지난 이틀간 낙폭이 강했던 만큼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줬던 양상이죠. 그렇지만 다시 음봉을 길게 보여주면서 이번 주간의 등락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고무적인 점은 리플 역시 이틀간 이렇게 긴 아랫꼬리와 함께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하단에서 매수세가 대기해주고 확실히 받쳐주고 있다는 걸 확인해줬고 현재는 이렇게 구름대 상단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양상인데요. 자, 그런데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게 현재 시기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제 결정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이 의미가 없어지는 시기가 다시 오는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리플은 대형 이벤트를 딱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딱 말씀드리자면 조만간 리플에는 피할 수 없는 급락이 한 번 더 크게 올 겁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일정으로 이미 예고된 흐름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겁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 그 급락 직후에 진짜 기회가 올 거예요. 리플 홀더분들이시라면 두 가지 키워드만 기억하세요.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지금 리플의 가격 흐름은 이 두 가지 이슈에 의해 완전히 갈릴 겁니다. 자, 먼저 lockup 해제가 뭐냐? 일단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대체 뭔지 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코인 시장에는 재단과 초기 투자자들의 묶여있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궈둔 물량이 있다는 건데요. 문제는 이번에 lockup 해제 물량의 규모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겁니다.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 3억 달러, 한화로 4천억 원 가치 이상의 물량이 잠겨있는 상태예요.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릴 만한 사이즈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물량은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처럼 아, 오늘 느낌 안 좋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옵니다. 왜? 재단과 고래들도 당연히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하고 싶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즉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 펌핑, lockup 해제 매도 폭탄 투하 그리고 대폭락까지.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핵심적인 팩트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예요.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Lockup 해제는 위기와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예시로 리플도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 했다는 폭로가 터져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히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 리플에서는 단순한 lockup 해제 이벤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소각 이벤트까지 동시에 겹쳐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폭발적인 슈팅이 나올 조건이 이미 갖춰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 이번 상승은 그냥 올라가는 정도가 아니라 역대급 파동으로 터질 가능성이 다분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많이 올라간 코인은 무조건 크게 조정이 온다는 시장의 철칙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흐름이 인생 역전의 대박 기회가 되지만 반대로 준비 안 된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폭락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셔야 돼요. Lockup 물량은 일정이 정해져 있고 그때까지 재단과 고래들은 가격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펌핑을 진행합니다. 바로 지금이 그 구간인데, 자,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할 건 단 하나라는 거예요. 이번 핵심은 lockup 해제 플러스 소각 이벤트가 동시에 온다는 겁니다. 이건 진짜 흔치 않은 경우예요. 자, 여러분, 이건 그냥 호재가 아니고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초대형 이벤트예요. 그래서 이번 파동, 가격 펌핑의 에너지가 상상을 초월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폭락의 한가운데에 갇히는 사람도 반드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코인 시장은 여기서 기회냐 재앙이냐가 갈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모든 알트코인은 기술적 분석, 차트 패턴 매매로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오직 일정이고 날짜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닙니다. 이건 lockup 해제 시점 기준으로 대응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24년도 말에 1000% 가까이 상승했던 UX링크를 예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lockup 기간은 보통 한 달에서 3개월 전까지는 매수 타이밍에 여유가 있습니다. Lockup 해제 2주 정도 전부터 물량 정리를 시작하는데, 자, 여기서 만약 차트가 조금만 꺾여도 전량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한번 펌핑이 시작되면 추격 매수는 절대 불가능하다는 점. 왜냐? 매일 장대 양봉이 연달아 터지면서 가파르게 올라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안전하게 저점 선취매를 해야 한다. 이게 아니면 이 시장 못 이깁니다. 대표적으로 솔레이어 500%, 퍼츠펭귄 400%, 크로노스 400% 이런 수익률이 절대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차트로 한 게 아니라 일정과 이벤트 기반 전략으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확신이 있어야 끝까지 끌고 갑니다. 그 확신은 차트가 주는 게 아니에요. 이벤트 일정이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넘어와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이벤트 코인들의 평균 상승률은 500%에서 1000% 정도 되는데 웃긴 건요, 여기서 사람들이 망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계획대로 가다가 수익이 커지면 욕심이 생기고 목표가를 지키지 못하고 결국 토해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원칙대로, 계획대로, 일정대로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Lockup 해제와 동시에 수직 하락이 나오기 시작하면 감정적으로도 흔들리고 다시 오를 거라는 괜한 희망 회로를 돌리면서 매도할 타이밍을 놓치기 때문에 꼭 제가 드리는 말씀을 깊이 새겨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도 나눠드렸고 지난 방송에서 리플의 lockup 해제 일정과 관련된 대응 자료집을 이미 배포해드렸었죠. 그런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대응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17-9199 여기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이렇게 자료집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금전 요구 같은 건 당연히 절대 안 합니다. 제가 신경 써서 영상을 촬영하는 마음만 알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알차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